러우 전쟁이 아주 희한한 형태로 지금 진화를 하고 있어요. 우크라이나 영내에 들어온 러시아의 탱크들이 완전히 다 고철덩어리가 돼버렸습니다. 우크라이나는 상대방에게는 아주 골치가 아픈 그런 무기들을 계속 만들어내고 있는 거죠. 푸틴의 입장에서는 아주 난감한 거죠. 지상군이 들어갈 수는 없는 거예요. 러시아의 발전 시설들을 폭격을 하면 어떻게 될까 그랬더니요, 뜻밖의 사실이 드러난 겁니다. 러시아의 송전망이 전국이 다 연결되어 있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러시아는 이제 급소를 맞게 된 거예요. 네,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과 관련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전쟁의 양상이 어떻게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것인지, 또 그것의 경제적 의미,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먼저 전황을 말씀을 드리자면요. 과거의 전쟁하고 이번 우크라이나 전쟁은 상당히 많이 달라졌습니다. 드론이라고 하는 것이 등장을 하면서, 사실은 등장을 했다기보다 이 우크라이나가 드론을 완전히 새로운 차원으로 새로운 무기로 올려놓은 거예요. 그 원래 전쟁의 양상이라고 하는 것은 대개는 이렇잖아요. 이 영화를 보더라도 처음에는 대포로 막 쏘잖아요. 상대방 적을 대포로 쏘고, 그다음에 비행기 전투기가 가서 폭격을 하고, 그리고 나면 지상군이 상대방의 영토 적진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거길 점령을 하지요. 근데 이번에는 어떻게 됐느냐? 2022년 2월에 푸틴이 러시아의 탱크들을 우크라이나 영토에 대거 진입을 시킵니다. 왜냐하면 여기는 기본적으로 전투기가 필요 없었던 거예요. 왜? 우크라이나는 그 당시에 병사라 그래봐야 뭐 몇천 명 정도의 수준이었고, 비행기 전투기라든가 이런 것도 뭐 거의 없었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크라이나는 거의 무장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였었습니다. 그러니까 푸틴은 우크라이나를 아주 만만하게 봤고, 그래서 실질적으로 저거 한 2, 3일이면 다 점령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러시아의 탱크들을 대거 우크라이나로 진입을 시켰어요. 그런데 전혀 뜻밖의 복병을 만나게 됩니다. 그게 뭐냐? 우크라이나 병사들이 어깨에다가 짊어지고 쏘는 그 대전차 미사일들, 소형 미사일들 있잖아요. 그것이 등장을 했어요. 그러면서 많은 탱크들이 부셔지게 됩니다. 거기에 타고 있던 러시아 병사들이 죽고 다치고 그렇게 됐죠. 근데 그것보다도 더욱더 치명적이면서 완전히 새로운 무기는 드론이었어요. 드론이라고 하는 카메라를 달고 있는 그, 우리 드론이 뭔지 알지 않습니까? 예. 그 카메라를 달고 있는 그 드론, 그것이 무기가 되리라고는 별로 상상도 못했는데, 그게 거기다가 폭탄을 매달아 가지고서는 그거를 우크라이나 사람들이 무기로 쓴 거예요. 그래서 탱크 위에 올라가서는 거기다가 폭탄을 떨어뜨린 거예요. 그러니까 과거 같으면 상상도 안 되는 건데 그런 일이 실제로 벌어진 겁니다. 그렇게 되다가 보니까 이 우크라이나 영내에 들어온 러시아의 탱크들이 완전히 다 고철덩어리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더 이상 러시아 병사들이 우크라이나 영내로 진입을 거의 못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초기에 동부에 있는 우크라이나 동부에 있는 도네츠크나 이런 데 러시아인들이 많이 살고 있는데 거기는 점령을 당한 거죠. 거기 이상으로 더 이상 나오지 못하고 있는 상황인 겁니다. 러시아가. 그런데 전투력만 놓고 보면 러시아가 어마어마하게 우크라이나보다 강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크라이나 영토 내로 들어오지 못하고 있는 상황, 이런 상황이 벌어진 겁니다. 아주 뜻밖의 상황인 거죠. 그것은 우크라이나의 드론이라고 하는 새로운 무기체계, AI와 결합된 바로 그 부분들, 또 소형 자체 개발한 미사일들, 이런 것들이 너무나 성능이 뛰어나게 되어버렸기 때문에 그렇게 된 거예요. 자, 그러다가 보니까 푸틴의 입장에서는 아주 난감한 거죠. 아, 우크라이나를 점령을 하고 싶은데 지상군이 들어갈 수는 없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최근에 들어와서 하기 시작한 것이 미사일을 가지고 또 터키라든가 이란이라든가 이런 데서 입수한 드론을 가지고 무인기죠. 네. 무인 전투기들을 가지고 우크라이나 영내를 공격을 하는데요. 어디를 공격을 하느냐? 우크라이나의 전력시설들을 공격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화력발전소 뭐 이런 데들을 파괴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전투의 양상이라고 하는 게 참 묘하잖아요. 지상군은 들어오지 못하고 러시아조차도, 침략을 하는 러시아조차도 미사일과 드론을 가지고 병사를 때리는 게 아니고 전력시설을 때리는, 그래서 우크라이나 사람들이 추위에 떨게 만들도록 그렇게 하는 지금 작전을 펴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우크라이나는 또 어떠냐? 우크라이나는 과거에는 말이죠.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러시아 본토를 공격을 못했어요. 왜냐? 미국이나 이 나토 국가들, 서유럽의 국가들이 우크라이나를 지원을 해줬잖아요. 무기도 지원을 해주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조건을 걸었어요. 그게 무슨 조건이냐? 러시아 본토를 공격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조건을 걸었어요. 내가 지원해준 무기를 가지고 러시아 본토를 공격하면 안 돼. 왜? 러시아는 핵무기를 갖고 있으니까 잘못하면 핵전쟁이 날 수도 있어. 그리고 실제로 푸틴은 핵 공격을 계속 위협을 하고 있는 것이고요.
자, 그래서 우크라이나는 러시아 본토 공격을 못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상황이 달라졌어요. 왜? 우크라이나가 스스로 개발한 무기들이 이제 많아진 거예요. 러시아의 방위산업, 무기산업이 지금 굉장히 빠른 속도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세계에서 무기산업이 가장 빠른 속도로 발전하고 있는 데가 지금 우크라이나예요. 그것도 최첨단, 과거에는 생각지 못했던 그런 매우 가성비가 높은, 만드는데 돈은 별로 안 들어가지만 상대방에게는 아주 골치가 아픈 그런 무기들을 계속 만들어내고 있는 거죠. 그게 미사일이고 드론, 무인 무기들 이런 것들인 거예요. 그렇게 스스로 자기가 무기를 만들다가 보니까 이거는 서방이 걸어놓은, 미국이라든가 나토 국가들이 걸어놓은 그런 조건에 얽매일 필요가 없잖아요. 자, 그렇게 되면서요, 우크라이나가 러시아 본토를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우크라이나는 지금 매우 빠른 속도로 군사력이 증강되고 있어요. 전쟁을 치르면서 군사력이 날로 향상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물론 우크라이나 사람들의 삶은 굉장히 피폐해지고 있지요. 하지만 군사력은 매우 빠른 속도로 증강이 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자, 그렇게 되다가 보니까 우크라이나는 어디를 공격하고 있는 거냐? 지금 러시아의 급소를 공격하고 있는 겁니다. 러시아의 돈줄을 끊기 시작했어요. 러시아의 돈줄이 뭐냐? 그거는 바로 러시아의 석유 관련 시설들인 거죠. 그러니까 러시아가 전쟁 자금을 마련하려면 석유, 가스 이런 것들을 수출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거를 이제 많은 경우에 정유를 해서 수출을 합니다. 그래서 원유를 가지고 그걸 정유를 해서 그걸 가솔린으로 만들기도 하고 뭐 디젤 뭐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수출을 하거든요. 그래야 돈을 더 많이 벌 수가 있으니까요. 그거를 우크라이나의 드론들이 가서 폭격을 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니까 러시아는 이제 급소를 맞게 된 거예요. 자기들은 석유와 가스를 팔아서 전쟁 자금을 마련을 하고 있는데 그것들이 얻어맞기 시작하니까 수입이 줄어들게 되잖아요. 그게 전쟁을 하기가 아주 상당히 골치가 아픈 그런 상황이 된 거예요. 그것을 이제 올 초부터 시작을 했는데 최근에 들어서 또 다른 걸 하기 시작했습니다. 우크라이나가. 그게 뭐냐? 자기들이 러시아로부터 화력발전소 폭격을 받고 보니까 굉장히 춥기도 하고 이게 아주 골치가 아프거든요. 그러면 러시아의 발전 시설들을 폭격을 하면 어떻게 될까 해서 그 한 2,000km 뭐 이 정도까지도 들어가서 그걸 폭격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드론을 보내서 러시아 영토 내를 공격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발전 시설, 송전망 이런 것들을. 그랬더니요, 뜻밖의 사실이 드러난 겁니다. 그게 뭐냐? 러시아의 송전망이 전국이 다 연결되어 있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잘 차단이 안 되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느 한 군데를 폭격을 하게 되면 발전소든 송전시설이든 그게 200km, 300km, 500km 떨어져 있는 대도시에 대규모 정전 사태가 온다라고 하는 것을 우크라이나 군대가 깨닫게 된 거예요. 그 사실을 발견하게 된 겁니다. 그러면서 곳곳에 러시아의 전력시설들을 드론을 보내서 폭격을 하기 시작한 거죠. 그러니까 한편으로는 이제 정유시설, 석유 관련 시설들을 폭격을 해서 수출하는, 그래서 수출을 못하게 해서 그 달러나 또는 위안화나 이런 것을 못 벌어들이게 한편으로는 공격을 하면서 또 다른 한편으로는 전기 관련 시설들을 폭격을 해서 러시아의 보통 러시아 대중들 말이야. 대중들을 골치 아프게 만드는 거죠. 그건 대중들을 골치 아프고 고통스럽게 만드는 것이면서 또 동시에 방위산업체, 공장들 이런 거를 가동 못하게 하는 방법이기도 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러우 전쟁이 아주 희한한 형태로 지금 진화를 하고 있어요. 즉 이게 서로 대포를 쏴서 사람을 죽이는 전쟁 이런 게 아니고 또 총을 쏴서 사람을 죽이는 전쟁이 아니고 이제는 서로 상대방의 에너지 관련 시설들, 전력 관련 시설들을 서로 타격을 해서 그걸 파괴하고 그렇게 해서 사람들을 골치 아프게 고통스럽게 만드는 이런 전쟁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게 드론이라고 하는 새로운 현대식 무기가 만들어 놓은 새로운 전쟁의 양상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렇다는 이야기는 무슨 얘기냐? 이거는요, 서로 고통스럽게 만드는 전쟁이거든요. 예. 군인을 죽이는 게 아니고 서로 고통스럽게 만드는 거예요. 일반 국민들을. 자, 그러면 누가 여기에서 먼저 항복을 하게 될까요? 누가 손을 들게 될까요? 그거는요, 국민들이 더 인내할 수 있는 국민들이 승리를 하게 되는 겁니다. 고통을 견디지 못하는 국민, 그 국민을 갖고 있는 나라가 항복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된 거예요. 그런데 자, 우크라이나 국민과 러시아 국민 어느 쪽이 더 잘 버틸까요? 지금까지 우크라이나 국민들은요, 거의 4년 동안 버텨왔습니다. 러시아 국민은 어떻습니까? 러시아 국민은 이제 그 고통이 시작이 된 거예요. 그 이전까지는요, 전쟁에 나가서 죽고 다치는 사람은 고통스럽지만 그렇지 않고 러시아 영토 내에 남아있는 대다수의 국민들, 1억에 가까운 그 러시아 보통 사람들은 그다지 고통스럽지 않았어요.
오히려 경제가 좋아져서 막 정부가 돈을 마구 막 풀고 이러니까 자기 임금도 올라가고 그래서 경제가 오히려 좋아져서 흥청망청한 그런 분위기도 있었어요. 러시아의 경우에는. 그런데 그 본토를 공격을 당하고 이제 그것이 시작이 된 겁니다. 전기가 나가서 이제 겨울, 추운 겨울을 보내야 되고 또 석유와 가스 시설을 폭격을 당해서 외국에 수출도 못하고 그래서 달러도 부족해지고 이런 상황을 이제 본격적으로 겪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된 거죠. 물가도 올라가고 뭐 이런 고통을. 자, 그러면 과연 러시아 국민들은 그 고통을 견뎌낼 수 있을까요? 우크라이나 국민만큼? 그건 알 수 없습니다. 두고 봐야 되는 문제입니다. 어쨌든 간에 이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이라고 하는 것은 드론이라고 하는 무인 무기라고 하는 이 새로운 어떤 무기들이 등장을 함으로 인해서 완전히 지금까지 전쟁과는 다른 양상의 전쟁이 벌어지고 있다. 여기서 누가 먼저 그 고통을 못 견디고 항복을 할 것인가? 이것은 더 두고 봐야 될 일이다. 그런데 어느 쪽도 푸틴도 그렇고 젤렌스키도 그렇고 최소한 정치 지도자들은 어느 쪽도 지금 손을 들 생각이 추호도 없는 그런 상태다. 결국 어떤 국민이 더 많이 견디느냐? 여기에 달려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저는 체제 불안 가능성이 꽤 생기고 있다고 봐요. 지금 러시아 국민들이 푸틴에 대한 지지율이 굉장히 높거든요. 70%, 80% 이렇게까지 지지율이 나오는데 물론 그 숫자를 그냥 그 자체로 믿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의문이 있지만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푸틴의 이 전쟁을 지지하고 있는 것만은 사실입니다. 자, 그런데 왜 그걸 지지하고 있느냐? 그것은 대다수의 러시아 국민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지금 우크라이나 영토도 그렇고 루마니아, 불가리아, 에스토니아 뭐 이런 과거의 소련의 영토들 이게 다 러시아의 영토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뺏겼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다수의 러시아 국민들이. 그 생각을 푸틴이 반영을 하고 있는 것이고 푸틴이 그 영토를 찾겠다고 그래서 과거의 러시아의 영광을 찾겠다라고 지금 분명히 입장을 분명히 하고 있는 것이고 그것을 러시아 국민들이 지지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전쟁을 지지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그 전쟁을 이길 가능성이 없다라고 판단이 되면 그럼 얘기가 완전히 달라지는 거예요. 이 전쟁은 해봐야 지는 전쟁이야. 이렇게 돼버리면 완전히 이야기가 달라져 버리는 거죠. 그런 전쟁은 할 필요가 없잖아요. 지지할 이유도 없잖아요. 자, 그런데 지금까지는 러시아가 이기는 게 너무나 명백했어요. 우크라이나는 군사력이 너무 약했기 때문에 러시아하고는 비교도 안 되기 때문에. 그런데 점점 더 이상한 방향으로 지금 이 전쟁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의 군사력은 날로 강력해지고 있고요. 심지어 어느 정도까지냐면 이 드론 무인 무기 이것이 워낙 발전을 하다가 보니까 그 주변에 러시아의 위협을 받고 있는 다른 나라들, 대표적인 나라가 덴마크 같은 나라입니다만은 덴마크가 우크라이나에다가 제안을 해서 야, 우리 덴마크에 와서 드론 좀 만들어줘. 그래서 이 덴마크에다가 드론 군대를 좀 만들어줘 라고 제안을 할 정도로 우크라이나의 드론 산업, 무인 무기 산업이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정부가 주도하는 게 아니고 민간이 주도하는 그런 산업인 거예요. 이게 우크라이나에서. 그러니까 이 벤처 기업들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다가 보니까 말이죠. 전쟁의 양상이라고 하는 게 참 묘합니다. 러시아가 이기리라고 하는 보장이 없는 거예요, 지금. 그런 상황이 돼 있어요. 그래서 푸틴도 아주 전력을 다해서 지금 우크라이나에 미사일을 보내고 드론을 보내서 뭐 이 전력 시설들 파괴하고 그래서 우크라이나 사람들을 고통스럽게 만들고 있긴 합니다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크라이나의 군사력이 계속해서 날로 강력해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결과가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거예요. 그런 상황에서는 러시아 국민들이 계속 푸틴을 지지하리라고 하는 보장도 사실은 없다고 봐야 되는 겁니다. 예. 그런데 거기다가 이 경제가 또 문제를 일으키고 있는 것이죠. 예, 러시아 경제가 과거 이제 2022년 2월에 전쟁이 시작됐을 때부터 이렇게 지금까지 쭉 살펴보면요. 3단계를 거쳐서 지금 왔습니다. 전쟁이 딱 벌어지자 서방 국가들이 본격적으로 러시아에 대한 금융 제재라든가 또 이 기술 수출하는 거 금지시킨다든가 또 러시아의 석유가스를 사지 않겠다라고 선언을 하든가 뭐 이런 여러 가지 그 제재 조치들을 했잖아요. 그렇게 하다가 보니까 러시아에서 러시아에 투자했던 외국 기업들이 다 철수를 하고 뭐 이렇게 되다가 보니까 러시아 경제가 굉장한 충격에 빠졌었어요. 러시아 루블화의 가치도 폭락을 하고 뭐 주가도 폭락을 하고 하는 그런 시기를 잠시 거쳤었습니다. 자, 그런데 한 달도 채 안 돼서 경제가 살아나기 시작했습니다. 살아나기 시작한 이유는 뭐냐?
그것은요, 러시아 정부가 돈을 막 풀었기 때문이에요. 러시아 정부가 그동안 저축해 놓은 돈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그걸 가지고 본격적으로 러시아 국민들에게 그 돈을 풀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방식으로? 대규모 지원병들을 모집을 했잖아요. 그 지원병들에게, 그러니까 러시아 병사들에게 월급을 굉장히 많이 줬어요. 월급을 많이 주고 또 전장에서 부상을 당하든가 사망을 한 그 병사의 가족들에게도 보상금을 막대하게 풀었어요. 또 무기를 굉장히 많이 사들였죠. 민간 기업들을 방위산업, 무기산업체로 전환을 하면서 그들로부터 굉장히 많은 무기들을 다 정부가 사들이잖아요. 그러면 기업들, 일반 경제계의 입장에서 보면 매출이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늘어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흥청망청하게 된 거예요. 러시아 경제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회복이 됐고 오히려 호황기를 맞이하게 되는 겁니다. 전쟁보다도 더 호황을 맞이하게 됐어요. 근데 사실은요, 이 전쟁을 겪고 있는 나라들, 그중에서도 자기 영토에서 전쟁을 하지 않는 다른 나라 영토에서 전쟁을 하는 나라들은 대개 이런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그래서 조금 지나게 되면 경제가 오히려 호황을 누리게 되는 거죠. 사실 2차 대전 때 미국도 사실 그랬었거든요. 네. 1930년대 대공황을 거쳐서 뭐 그걸 제대로 벗어나지 못하고 있던 그런 상황이었는데 진주만 공습을, 일본으로부터 진주만 공습을 당하고 그러면서 본격적으로 이 태평양 전쟁에 참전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서 미국에 있는 모든 공장들이 거의 풀 가동을 하게 되는 거죠. 무기를 만들기 위해서. 그러면서 미국이 호황기로 접어들게 되는 거거든요. 경제가. 그거는 이 러시아도 마찬가지의 과정을 거친 겁니다. 그래서 호황기에 접어들었어요. 경제가 굉장히 좋아지는 것 같았어요. 실제로 좋아졌고. 그런데 이게 한 2년 정도 지나니까 한계에 오기 시작한 겁니다. 그게 뭐냐? 경제가 말하자면 공장 같은 것들, 이 생산시설, 산업시설들이 군수시설로 바뀌게 되지 않습니까? 또 외국으로부터 물건 수입이 잘 안 되잖아요. 이렇게 되면서 생활 필수품들이 부족해지기 시작한 겁니다. 생활 필수품이 부족해지는데 돈은 많이 풀리잖아요. 그러면 당장 나타나는 게 인플레이션인 거죠. 그래서 물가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높아지게 되었고 사람들이 살기가 팍팍해지게 되고 이러다가 보니까 러시아의 중앙은행이 또 조치를 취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 조치는 뭐냐?
바로 기준금리를 올리는 거죠. 기준금리를 거의 한 20% 수준까지 올릴 수밖에 없었어요. 물가를 잡기 위해서. 그런데도 물가가 잘 안 잡혀요. 그러니까 기준금리를 낮출 수가 없는 거예요. 아주 높은 금리가 형성이 되는 거죠. 네, 시장금리도 그렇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되니까 일반 기업들의 입장에서는 어떻습니까? 투자를 하기가 매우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투자는 어디에만 이루어지게 되는 거냐? 그거는 방위산업, 무기산업에서만 투자가 이루어지게 되고요. 일반 사람들의 삶과 일상생활과 관련된 것은 투자가 급격하게 줄어들게 되고 생산도 줄어들게 되고 외국에서 수입도 잘 안 되고 이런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거예요. 사람들의 삶이 아주 피폐해지게 되는 거죠. 이게 이제 3단계로 진입을 하게 되는 겁니다. 지금 러시아가 그런 상태로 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기서 다시 한 말씀을 드리면 지금까지 푸틴을 러시아 국민들이 지지했던 이유는 뭐냐? 과거의 러시아의 영광, 러시아 제국의 영광, 소련의 영광, 그 영토들을 되찾고자 하는 그 열망을 푸틴이 대변을 해줬던 겁니다. 그래서 지지를 해줬던 거예요. 그것이 가능하다고 생각을 했던 거죠. 왜? 우크라이나도 그렇고 폴란드도 그렇고 루마니아, 불가리아, 에스토니아 이런 나라들 무기, 그 군사력이 다 형편없기 때문에 그건 얼마든지 가능하다고 봤던 거예요. 우크라이나는 한 2, 3일이면 점령할 수 있다고 본 거예요. 그런데 이게 2년, 3년 가고 거의 4년 갔는데 전혀 우크라이나가 항복할 기미도 안 보이고 오히려 이들이 군사력이 강력해져서 러시아 본토를 공격하기 시작했고 그래서 러시아 국민들이 이 전력난에 시달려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된 거고 이렇게 돼버리니까 야, 이거 원래 꿈꿔왔던 그런 그림이 아니네? 라고 러시아 국민들이 이제 생각하는 단계로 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푸틴에 대한 불만도 이제 생겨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당장 무슨 쿠데타를 벌인다든가 이런 거는 아니지만 분명히 이거는 러시아 국민들 사이에서도 이거는 아닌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늘어날 수밖에 없다. 그들의 고통이 늘어나기 때문에. 그래서 푸틴도 이제는 정전협상을 제안한다든가 또는 상대방이 우크라이나에서 정전협상을 제안해 왔을 때 그것을 받아들여야만 하는 상황으로 지금 가고 있는 거 아닌가. 저는 그런 판단이 들더라고요. 저는 이제는 푸틴도 그런 제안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점점 가고 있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한 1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즉 다시 말해서 우크라이나가 러시아 본토를 본격적으로 공격하기 전에 상황까지만 하더라도 저는 푸틴이 절대로 물러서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푸틴이 러시아와 정전협상을 하든가 뭐 휴전을 하든가 그렇게 한다고 하더라도 거기서 절대로 멈추지 않을 것이다. 우크라이나의 군사력을 다 해체를 시키고 궁극적으로는, 그리고 거기서 멈추지 않고 폴란드, 루마니아, 불가리아, 에스토니아 이 과거의 소련 영토 국가들을 다 손에 넣으려고 분명히 시도를 할 것이다. 이렇게 추측을 했어요. 판단을 했어요. 그런데 지금은 그런 상황이 아니다. 우크라이나가 러시아의 본토를 본격적으로 공격을 하기 시작했고 그 우크라이나가 러시아의 급소를 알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어디가 러시아의 급소인지를 공격을 통해서 이제 파악을 하기 시작했다. 그래서 러시아의 전력망, 또 러시아의 정유시설, 석유 관련 시설 이것들을 공격하면 러시아가 꼼짝 못한다. 치명적인 타격을 입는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었죠, 지금. 그러니까 급소를 파악을 하게 된 겁니다. 시행착오를 통해서. 거기다가 공격 능력을 갖게 된 겁니다. 처음에는 우크라이나의 드론이라고 하는 게 뭐 기껏 해봐야 몇 킬로 정도 가서 폭발시킬 수 있을 정도, 그 정도의 드론이었는데 지금 우크라이나의 벤처기업들이 개발하고 있는 그 드론들은 이제 무인 드론이고 지가 알아서 AI를 장착하고 지가 알아서 가서 폭격을 하는 그런 드론이고 그 폭격 거리, 작전 반경이 무려 2000km까지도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러시아 본토의 아주 깊숙한 곳에 있는 전력시설이라든가 정유시설이라든가 이것들이 다 우크라이나 군대의 타격 범위 내에 들어와 있게 된 거죠. 이거는 푸틴에게 매우 위협적인 군사력 상대의 강점이라고 봐요. 그래서 이제 푸틴도 움찔할 수밖에 없는, 자기의 운명을 걸고서라도 휴전회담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으로 몰려가고 있는 거 아닌가. 왜? 우크라이나가 너무 강력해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